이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마초튜브 MC 마초입니다. 네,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네, 쏴리 질러. 자, Top Asset by Market Cap. 네, 이 자산, 네, 자산 market cap이죠. 네, 이게 조금 가려졌는데 조금 내려가서 보여드려야겠네, 그죠? 자, 일단 네, 자산 순위로 네, 비트코인이 다시 한 번 더 네, 1조 달러를 찍었다. 네, 지금 네, 1조 달러를 찍었습니다. 900억 달러까지 9천억 달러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1조 달러로 올라오면서 네, 여기 앞에 이제 T가 trillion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네, 좋은 소식이죠, 아주. 자, 이게 최근에 막 한 1200, 1000, 아니, 1.2 trillion까지 올라가다가 네, 하락세를 주체하지 못하고 쭉쭉 내려가더니 다시 한 번 더 회복을 하고 있고, 야, 이게 딱 지금 이제 11배 정도만 올라가면은 골드 땁니다. 비트가. 네, 디지털 금이 현물 금을 이겨버리는 시대에 우리가 아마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 가면은 비트코인 얼마 가는 거야? 한 7억 가는 건가? 7억? 7, 8억 가는 거겠죠? 김프 좀 생각하면? 아이, 기분 좋습니다. 예, 여러분 10배 간다 생각하세요. 아이, 요거 따로 가자. 네. 자산 market cap 1등 가야지, 그죠? 네. 자, 일단 네, 오늘도 또 뉴스를 전해드릴 건데, 아, 이거 제가 어제도 올렸던 우리 솔라나, 네, 해외 코인이 솔라나 지금 네, 비트가 하락인 중에도 혼자 급상승하던 솔라나 기반 네, 레이디움 프로토콜이 TVL 6억 달러 돌파, 솔라나 기반 on-chain order book AMM 프로젝트 레이디움 프로토콜이 공식 트위터를 통해 총 staking 자산이 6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6천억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6천억. 아, 요즘에 이 staking을 좀 해야 되나 싶기도 해. 그죠? 네. DEX 프로젝트 기준에 9위에 해당하는 규모라고 합니다. 이 지금 이 이제 staking 같은 게 많이 일어나는 코인들이 가격 상승이 잘 나오더라고요. 예. 이번에 좀 잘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또 좋은 소식이죠. 네, 비트코인 5분간 1.42% 상승하면서 현재 53,000달러를 넘기고 있습니다. 네, 찐반스. 네, 해서 이제 실제로 차트에서도 네, 아주 아름다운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뷰티풀, 뷰티풀 양봉. 자, 최근에 그 어디에도 없던 네, 길이로만 친다면 네, 거의 이제 흑형의 이거 아니지. 아무튼 그 네, 엄청난 양봉이다. 위로 쭉 길게 뻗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텐트급이죠. 자, 그러면서 네, 바로 다음 자, 터키 메이저 거래소. 요즘에 또 터키가 안 좋은 소식 계속 나오다가 이거 또 오늘 또 좋은 소식도 나왔어요. custody 회사 정식 출범. 자, 터키 당국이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터키 현재 거래소 BTC 터크가 성공적으로 암호화폐 custody 회사를 출범한 것으로 나타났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BTC 터크는 300만 명의 이용자를 보유한 터키 메이저 거래소 중 한 곳이다. 자, 어쨌든 네, 이렇게 터키에서 갑자기 악재만 나오다가 네, 호재가 나오고 있다. 네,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자, 이러면서 또 네, JP모건 소식입니다. JP모건 여기 요즘에 뭐 암호화폐 개발도 하고 있다는데, 네, JP모건 올여름 BTC 펀드 출시. 네, 개인 자산가 대상 액티브 펀드로 네, JP모건이 이르면 올여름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할 수 있다고 코인데스크가 내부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다. 네, 비트코인 펀드의 custody 등 자산 운영은 암호화폐 전문기업 나이디그 NYDIG가 맡게 될 예정이고, 네, 미디어에 따르면 네, JP모건의 비트코인 펀드는 판테라 캐피털, 네, 또는 갤럭시 디지털이 제공하는 패시브 펀드와는 달리 네, 자산가들을 위한 액티브 펀드 형태로 운영될 예정이다. 네, 어쨌든 네, 제도권 금융에 속해 있는 회사에서도 네, 이제 가상화폐 펀드가 출시가 되고 있다. 네, 우리나라 은행 뭐합니까? 잽싸게 지금 네, 가상화폐 매수매도 할 줄 모르는 어르신들 붙잡아다가 네, 이거 펀드 출시할 거 빨리 지금 준비해야 돼. 맨날 이렇게 서양보다 늦어서 어떡할래 정말. 어? 평생 이렇게 무시당하면 살 거야 이거? 아, 뭐 물론 무시를 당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무시도 좀 당하기도 하지. 아무튼 네, 빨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거 왜 서양보다 늦어서 되겠어 이거? 자, 그리고 네, 또 다음 소식. 자, 이 씨부레 거 같은 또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리플 전 CTO 보유 XRP가 8월에서 9월에 바닥을 보일 것 같다. 하루에 2260만 개씩 매도. 자, 유투데이가 XRP 스캔 데이터를 인용해 제드 맥칼럽 이 씨브레놈이 네, 지난 10일간 2.2억 XRP를 매도했다고 전했다. 네, 놈의 자식 그냥 계속 팔어, 그냥 후딱후딱 팔아가지고 빨리 그냥 물량 끝내라. 털고 나가 빨리. 예, 어차피 XRP는 요즘에 다시 또 상승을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열심히 그냥 팔아 제끼고 예, 물량 털고 나가면 그때부터가 떡상이 아닐까 뭐 그런 예상이 좀 되는데, 자, 제드 맥칼렙이 보유한 잔여 XRP는 약 20억 개 미만으로 추산되면서 네, 월래상 잔액은 3.2억 개다. 네, 블록체인 마켓 분석가 레오니다스 This is Sparta! 아, 이거 목소리가 좀 아닌데 아무튼 하질로이주는 맥칼렙이 매일 평균 2260만 XRP를 매도하고 있으며 이 속도라면 올해 8월에서 9월 모두 매도될 것이다. 네.
맥칼렙은 2013년 리플을 떠나면서 총 90억의 XRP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사실 뭐 사람들이 XRP 보유자들이 또 좀 이렇게 저 같은 분들은 제드 맥칼렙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얘가 던진다는 뉴스 나올 때마다 리플이 휘청휘청하거든. 예, 근데 뭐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어쨌든 네, 8월에서 9월이면 제드 맥칼렙이 보유한 모든 물량이 마무리가 된다. 뭐 그런 뉴스고요. 자, 다음 또 네, 여당 가상화폐 세금 유예 카드 만지작거리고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네, 이거는 뭐 이제 세금 유예 카드는 뭐 여당에서도 지금 여당이 그랬다는 거지. 그죠? 유예 카드 만지작하고 야당이 어떻게 반응할지가 좀 중요할 것 같긴 하네요. 예. 개념부터 세우고 세금을 걷어라 뭐 이건데, 그치, 뭔가 보호를 하든 제도를 만들든 뭐 어떤 그런 어떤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고 세금을 걷어야지. 그냥 일단은 내년부터 세금 걷겠습니다. 돈부터 뽑고 그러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또 기분이가 나쁘지, 그죠? 네, 기분이가 나쁩니다. 자, 이거 아까도 전해드렸던 네, 우리 조 바이든 대통령 0.3%만 영향받는 네, 부자 양도소득세 인상. 네. 이거 이제 부자 0.3%만 영향받는다 이런 기사가 떠버리고 나니까 네, 아무래도 가상화폐 시장 자체가 좀 좋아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리고 리플에 이거는 호재라고 할지 저 사실 잘 모르겠는데 호재라고 저는 보고 싶긴 하거든요. 리플 경영진 해외 거래 기록 제공을 거부했다. SEC가 이제 이거 해외 너네 장부 이거 까봐 했는데 거부했다, 이런 뉴스거든요. 자, SEC와 리플의 소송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 선언 변호사인 호르헤 테네이로는 네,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마늘빵 형과 공동 창립자 크리스 라센 그리고 네, 사라 헵번 판사에게 제출한 서한에서 자신들의 외환 계좌 관련 문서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고. 네, 아이고, 그 말을 좀 어렵게 썼어. 어쨌든 네, 마늘빵 형과 크리스 라센의 어떤 해외 외환 계좌 관련 문서를 제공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네, 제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SEC한테. 뭐 어쨌든 그런 거지. 어쨌든 SEC가 관리할 거는 미국 안에서의 판매가 문제가 되는 거지. 뭐 법적으로는 국외에서 뭔 짓을 했든 뭐 돈 주고 증권같이 미등록 증권이 됐든 그거는 뭐 미국에서 등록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해외에서 파는 거니까 상관이 없다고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여기 나오네. 이제 텐네이로 변호사는 네, 피고들이 미국 밖에서 거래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비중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러한 기록을 넘기는 것을 기각 신청을 통해 거부하고 있다.
네, SEC는 포렌식을 바탕으로 라르센과 갈링하우스가 수억 개의 XRP 토큰을 미국 국내 거래소와는 별도로 최소 12곳 이상의 해외 거래소 플랫폼에 전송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네, SEC가 해외 규제기관으로부터 이들의 외환거래 내역을 확인하는 것은 이번 소송의 중요한 대목으로 여겨지고 있다. 근데 뭐 어차피 제공 안 하겠죠. 네, 제공 안 할 것 같고, 요런 이제 이 빅 이슈가 터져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리플이 상승하는 걸 보면은 네, 금방 생각보다 금방 소송이 마무리될 수 있지 않을까. 뭐 다른 유튜브 보면은 뭐 그냥 이거 소송 그냥 쇼다 뭐 이런 얘기도 확실히 많이 나오고. 예. 자, SEC는 외국 규제기관과 외국 규제기관에 리플과 체결한 양해각서 MOU를 보내달라는 요청을 보냈고, SEC는 14곳의 암호화폐 거래소와 네, 리플 ODL 솔루션을 사용하는 5개의 회사, 네, 리플로부터 XRP를 직접 구매한 투자자로부터 문서를 확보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근데 협조 안 하겠죠. 예, 왜냐하면 협조하는 순간 리플, XRP 각 박살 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예, 별로지. 예, 달갑게 여길 리가 없습니다. 자, 유투데이의 앞선 보도에 따르면 리플 측 변호사는 담당 판사 사라 네번에게 SEC가 리플의 해외 파트너를 위협하고 있다는 주장을 제기했다. 리플 측은 SEC가 소송 관련 조사 중 서류를 확보하기 위해 네, 해외 증권 규제기관에 최소 11건의 MOU를 네, 서류를 요구를 했다는 거죠. 네, 이는 리플의 해외 파트너를 위협하는 행위다. 기업과의 관계를 끊도록 하겠다는 의도가 담긴 것. 네, 아주 리플이 잘 대처하고 있습니다. 아, 빨리 빨리 마무리하고, 네, 플레어 네트워크 스파크 토큰 airdrop, 그거 이제 지급 시작되고, 예, to the moon 리플 한 번 더 to the moon 해야 되니까, 네, 전고점 뚫고 우리 솔직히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존버하고 있는 아직도 남아 있을, 예? 2018년 리플 펜트하우스 입주자들 48층에 지금도 우리의 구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죠? 예. 구조대 가야지. 우리는 따따블로 벌고, 예. 구조 가는 걸로. 네, 뭐 마늘빵 형이 좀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 소송을. 자, 아무튼 미국 연방증권법은 네, SEC가 특정 당사자에 대해 민사소송을 제기하면서 외국 규제기관에 별도의 요청을 보내는 기능을 제한하지 않는다. 여기에는 민사소송 중 네, 조사 목적의 증거 확보를 위한 요청과 소송 목적으로 보낸 요청 모두 해당된다고 주장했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자료 지원을 거부했다. 그죠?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러네요.
야, 어쨌든 뭐 우리 이제 네, 그레이스케일이 오늘 또 얼마나 네, 매수를 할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 또 매수 타이밍 아닌가 이거? 그레이스케일이 지금 아직 일요일이라서 지금 오늘 쉬어가지고 24시간 exchange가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 네, 그레이스케일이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매수한, 요즘 조금 최근에 많이 매수하고 있는 네, 스텔라, 마나, 뭐 이런 거, 네, 베이직 어텐션 뭐 이런 거 좀 사놔야 되나 지금 고민이 좀 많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네, 유튜브 마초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 최대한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아, 물 마셔야지. 아.